민수기 15장 1절 말씀부터 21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15장 1절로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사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 제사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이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민수기 13장 14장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 들어간다, 불순종하고 고역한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바로 이어지는 15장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은 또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다시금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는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에서도 다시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고백하기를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우리가 행하는 것은 다 죄뿐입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곳에 더 풍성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마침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민수기 15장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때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그 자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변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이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우리가 말씀을 얼마나 잘 들어야 되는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뭐냐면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못 들어간다 그랬어요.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출애굽기 말씀도 그렇고 민수기 말씀도 그렇고 내가 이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다 심판하겠다. 근데 실상 그렇게 하시지 않죠. 그게 하나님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이 죄로 인해서 그들을 심판하지만 다시금 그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못 들어간다, 돌아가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세대를 향해서 너희가 못 들어가, 너희 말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행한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다 죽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다음 세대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누구랑 약속하셨어요? 누구랑 약속하셨을까요? 하나님 약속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죽었습니다. 그 후에 자손들의 되어지는 그런 일들. 그런데 만약에 그 자손들이 불순종한 것으로만 끝이 난다라고 하면, 그래서 너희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 다 심판할 거야, 그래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브라함과 약속이 깨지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기 위해서라도 그 백성을 진멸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화가 나셔서 내가 이 백성들을 다 쓸어버릴 거야, 모세에게 내가 너로 다시 시작할 거야, 그렇게 된다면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깨트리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어가십니다. 여인과의 후손을 통한 구원의 약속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계속해서 이어가시는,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에도 노아를 보존하시고 다 쓸어버리시고 새롭게 사람을 창조하셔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노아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 약속을 변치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이어가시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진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뭘 붙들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읽은 말씀 가운데 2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 들어간다, 우린 메뚜기다, 돌아가자 그랬는데 오늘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또다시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주어서. 그리고 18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인도한다. 내가 너희를 인도해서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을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약속으로서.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될 때에 드려질 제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 소제와 전제가 들어갑니다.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것이고 전제는 포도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뭘까요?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간다. 그리고 농사를 지을 것이다. 그리고 그 땅에 소산을 먹게 될 것이다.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짐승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림으로 인하여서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간, 지금은 가축들을 끌고 가지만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서는 너희가 가축과 함께 농사도 지어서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때 이렇게 제물을 드려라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진 실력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된다. 그래서 하박국서 3장 2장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은 진노 가운데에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이사야서 54장 8절 말씀 가운데 보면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노 가운데에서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예배가 무엇이냐? 받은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을 들어가게 하신 분이 자신들의 실력으로는, 내가 가진 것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땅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온전하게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그것이 예배여야 됩니다. 어떤 마음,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게 될 때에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의 예배는 다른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보면 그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물을 드리라라고 말씀하실 때에 이제 뒤에 보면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누가 됐던지 간에 하나의 법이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법이 아닌, 두 가지가 섞여 있지 않은 오직 하나의 법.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것을 그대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을 따라가지 말고, 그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 사람들과 섞이지 말고, 너희 안에 있는 거류민, 타국인 그들도 너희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같은 법, 같은 율례를 지켜야 된다. 오늘 하나님 예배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갈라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 같은 마음으로 우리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제물을 드릴 때 어떤 의미로 제물을 드려야 되는가. 오늘 제물에 대한 이야기긴 하지만 그 마지막 부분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랬어요. 처음 것.
그 이야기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 첫 열매입니다. 이 안에, 가나안 땅 안에 결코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하나님이 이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훈련시키셔서 마침내 믿음을 갖게 하시고, 1세대나 2세대나 다르지 않았잖아요. 오죽했으면 모세가 화가 나서 내가 너에게 물을 주려고 화가 날 정도로 1세대나 2세대나 똑같았어요. 아버지나 자식이나 똑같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세대들을 가르치시고 기다려주시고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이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그 기억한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한 예물을 통해서 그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하나님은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자리, 이스라엘 백성들로 이야기한다면 가데스 바네아 앞이고 불순종한 다음이고 모든 게 다 절망스러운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랬지? 후회와 탄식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는, 또 앞에서 그 올라가자 하고 올라갔다가 전쟁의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절망 가운데 빠져 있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다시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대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는 실패한 자리고 후회와 탄식으로 가득 찬 자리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또 인도해 주신대요. 또 가르쳐 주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고, 오늘 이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래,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은혜를 주시면 내가 그대로 순종해야겠다. 그렇게 다짐하시고 결단하시며 내일을 바라보시고 그 내일을 향해서 담대한 믿음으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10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현실 너머에 있는 걸 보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의 정탐 이후에 못 들어간다, 불순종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 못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부득불 올라가겠다고, 그때 가서 해보겠다고, 그것 또한 불순종인 거죠. 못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이겨먹겠다고 하는 그 결과로 전쟁의 실패까지 겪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또 내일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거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갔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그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더더욱 순종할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 보답하는 게 예배예요. 억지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내 실력이 아닌데 얻었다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높여드릴 수 있는, 하나님 행하신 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에 낙심하지 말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서 내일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 세상의 일들로 인하여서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 그런 우리들을 다시금 기회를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오늘이 아닌 내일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를 훈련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순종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약속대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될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들에 대한 응답을 받게 되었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따름으로 인하여 하나의 법도 하나님의 하나의 율례대로 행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따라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세상과 섞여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하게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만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약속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한탄하고 후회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힘을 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내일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을 것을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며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잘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